요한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우리 성경의 말씀을 먼저 한 절씩 교독한 뒤에 우리 니고데모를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물이 있습니다. 이 선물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또 세상에 나아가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. 우리 먼저 성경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. 교독할 때 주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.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.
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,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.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.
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.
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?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?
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.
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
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.
바람이 이리로 불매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.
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?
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?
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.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.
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?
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.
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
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.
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
같이 읽겠습니다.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. 아멘. 사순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. 우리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의 존재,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존재인가를 깊이 묵상하고 또 세상에 나아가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 특별히 저와 여러분 이 말씀을 의지하면서 승리하는 또 한 주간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.
에, 오늘 이 말씀에 등장하는 니고데모, 에, 니고데모는 에, 이 아주 에, 이 퍼센트 정도 부족한 그러한 신앙의 삶을 에, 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옛날에 한 이천이십 년 정도 됐겠죠. 예, 아주 유명한 광고가 있었죠. 우리 아마 기억하실 것입니다. 예, 이 퍼센트 부족할 때라는 그러한 주제를 가진 한 음료 광고 회사에서 그 광고를 했습니다. 예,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할 때 그 음료수를 마시, 마, 마시면은 그 이 퍼센트가 채워진다는 의미로 아마 그런 광고를 한 것 같은데요. 이 디모데는 예, 그러한, 아, 어쩌면은, 아, 자신은 그러한, 아, 하나님의 백성으로서, 예, 이 신앙의 삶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산다고는 하지만은 조금 클클한 어떠한 한쪽 면에 한 이 퍼센트 정도 부족한 그러한 신앙의 삶에서 무엇인가 해답을 찾으려 했던 그러한 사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디모데가 가지고 있던 이 이 퍼센트의 부족은 과연 어디에서부터 시작이 된 것일까? 이 디모데는 한 가지, 니고데모는, 예, 죄송합니다. 예, 제가 요새 말에 실수가 좀 많이 있습니다. 용서하시고 들으시고요. 이 니고데모는 이 퍼센트의 그 부족한 것에 대해서 어쩌면은 자신이 가지고 있던 이, 아, 이 의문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책도 보았을 것이고요. 또 많은 그러한 신앙의 그러한 질문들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어쩌면은 기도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런데 그가 여러 가지 소문과 또 그가 지켜본 한 사람, 바로 예수님이 떠올랐던 것이죠. 이 사실 디모데라는 이, 아, 존재, 이 디모데라는 이 사람은 아주 그 당시에 유명한 사람입니다. 디모데 하면은, 아, 모를 사람이 없어요. 특별히 유대인에서는 이 디모데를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아주 유명합니다. 왜 유명한가? 이 디모데는 정통 바리새인이었고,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니고데모는 산헤드린 공회원이었다는 것입니다. 산헤드린 공회원. 이 산헤드린 공회원이라는 이 단체는 어떤 단체였느냐? 바로 유대교의 최고 법정 역할을 하는 이스라엘의 재판기구입니다. 그러니까 이 니고데모가 이 재판기구 중 이, 이 그 산헤드린에 속해 있다는 것은 그 당시 유대인들은 이 니고데모를 모르는 그러한 사람이 없었다라는 하나의 증거가 됩니다. 이 산헤드린 공의회는 이 칠십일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이, 이 아무나 이곳에 들어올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제사장이나 또 사두개인, 그리고 바리새인이나 서기관, 그리고 장로들 중에서 세 개의 계파, 계파로 구성된 그런 장로들의 파 중에서 아주 그 중에서도 특출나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인정받는 사람들 칠십일 명만이 이 산헤드린 공회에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
이거 이 니고데모가 이러한 산헤드린 공회원이었다는 것은 그 당시에 이 니고데모라는 존재가 어떠한 사람이었는가를 분명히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. 예수님 당시에도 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니고데모가 있었고, 그리고 그 산헤드린 공의회는 바로 이 로마의 그 압제 속에서도 인정받는, 그래서 이 로마에서 이 산헤드린 공의회 의장을 직접 로마에서 임명을 했습니다. 예수님 당시에도 이, 이 그 총독으로 있었던 포, 아, 코포니우스라는 이 유대, 로마의 그 황제가 이 대제사장인 안나스를 산헤드린 공회로 임명했다는 것을 보면은 이 산헤드린 공회가 얼마나 유명하고 또 이 로마의 압제에서도 인정받는 기구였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. 이 산헤드린 공의회의 그 역할은 무엇이었느냐? 바로 종교적이고 도덕적이고 정치적인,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최고의 그러한 기관이었다라는 것입니다. 종교적인 기능으로는 유대인 전체를 관리했고요. 정치적으로는 사법권을 행사하면서 사형까지 집행할 수 있는, 그런데 이 사형을 집행할 때는 반드시 로마의 허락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. 어쨌든 이러한 사형을 집행할 수 있는 사법권을 갖고 있었고요. 그리고 행정기능 기능으로서도 세금을 받는 일까지 포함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로마는 총독을 임명하고 그 총독은 지방관이나 성읍의 원리들에게, 원로들에게 세금 징수를 위임한 그러한 가운데서 이 산헤드린 공의회가 그것을 관리 감독했다는 것입니다. 얼마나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 모든 부분에서 이 산헤드린 공의회는 굉장한 큰 권력, 큰 힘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그러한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 중에 한 사람이 이 니고데모가 바로 이 자신의 그 모든 것을 어쩌면은 내려놓다라고 볼 수 있죠. 내려놓고 예수님을 찾아왔다는 것입니다. 이 니고데모라는 이 이름, 니고데모라는 이 존재, 이 이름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니고데모라는 그 이름은 그 속에 승리한 백성이라는, 오늘 시온 찬양대가 승리의 찬양을 불렀지만 이 니고데모라는 이 이름 속에 니고라는 이, 이 말은 니케라는 단어에서 나온 것이고요. 그리고 데모스라는, 데모는 데모스라는 단어, 즉 니케라는 것은 이 승리의 신의 이름입니다. 그리고 데모스는 백성을 가르치는 것이고요. 그래서 승리한 백성이라는 이름을 가진 이 니고데모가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으로서 이 막강한 그런 권력을 가지고, 그리고 이름에서도 묻어있듯이 굉장한 능력, 즉 백성의 정복자, 유대인의 지도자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진 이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다는 것이죠. 사회적으로 주목받고 그리고 상당한 영향력을 가진 사람. 그러니까 이 니고데모가 행동하는 모든 행위, 그리고 니모, 니고데모가 뱉어내는 한마디 한마디, 그리고 니고데모가 있는 그곳에는 항상 유대인들이 집중해 있었다는 거죠.
그래서 이 니고데모는 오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, 예수라는 사람을 찾아오게 되는데 언제 찾아오냐 하면은 밤에 찾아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. 그러니까 예수님을 이 니고데모가 찾아오는 가운데서 다른 사람들 눈에 안 띄게 밤에 몰래 혼자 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찾아온 것입니다. 그렇다면은 니고데모는 왜 예수님을 찾아왔을까? 니고데모에게 풀리지 않았던 숙제, 이 퍼센트 부족했던 자신이 이 그 산헤드린 공회로 살면서 그리고 많은 그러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자신의 그 삶에서 모든 것들이 다 자신은 이 하나님의 말씀 율법에 대한 것을 통달하면서 살아오면서 또 율법적인 것을 정확하게 지키려고 했던 그러한 니고데모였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쩌면 완벽하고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존경받을 만하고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, 니고데모를 본받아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니고데모의 모습이었는지 모르지만은 그 속에는, 그의 속에는 한 가지 아주 해결하고 싶은 그러한 욕망이 한 가지 자리 잡고 있었다는 것입니다. 어쩌면 신앙의 이 퍼센트 그러한 부족한 점을 채우기 위해서 이 예수님을 찾아왔던 것이죠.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앞에 부분을 계속 묵상하는 가운데 과연 니고데모의 이 퍼센트 부족한 그러한 신앙의 그 질문이, 의문이 과연 무엇일까? 라는 그러한 생각을 깊이 한번 해봤습니다. 물론 여러 가지 신학자들의 의견이 있겠지만 저는 여기에서 니고데모가 가졌던 그 신앙의 의심, 신앙의 그 질문들, 질문, 이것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민족에게 오래전부터 이 구약시대 때부터 선포해왔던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과연 영생이라는 이 부분, 즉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이 땅에 살아가지만은 과연 이 영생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과연 우리는 가만히 있어서도 하나님에 대한 나라를 소유할 수 있는 것일까? 그리고 하나님께서 과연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 백성들에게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를 거저 주었을까? 우리는 그냥 받기만 하는 것일까? 받기만 하면 되는 것일까? 물론 율법적으로 완전하게 행하며 나아갈 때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받을 수 있다는 이제까지의 그 교훈과 그리고 율법적인 그러한 모든 테두리 안에서 이 니고데모는 그러한 삶을 살아왔을지 모르지만은 어쩌면 정확한 해답을 갖지 못한 그 니고데모의 신앙의 질문에 대해서 그 질문을 가지고 이 예수님께 찾아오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런 가운데 이 니고데모는 예수님께 찾아와서 한 가지 질문을 하게 됩니다. 오늘 말씀 우리 이 절 말씀에 나오죠. 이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니고데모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. 시작.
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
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볼 수 없음이니이다. 아멘. 니고데모가 그동안 가졌던 이 퍼센트의 그러한 부족한 그러한 컬컬함, 그 컬컬함을 이 질문에 담아서 예수님께 한 것을 보게 됩니다. 예수님이 그동안 보여주셨던 여러 가지 표적들, 이적들, 이런 것은 자기가 알기에는 하늘에서부터 와야만, 즉 하나님께서 그것을 행하셔야만 이 표적들과 이적들이 나타난다는 것을 자기는 알고 있습니다. 왜요? 자기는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배웠고 또 구약의 말씀들, 특히 모세오경 같은 경우에 그것에 나타난 이스라엘의 그러한 출애굽 과정에서 나타난 기가 막힌 이적들, 이런 것들을 바라볼 때, 살펴볼 때 이 니고데모가 행했던, 아니, 아니, 예수님의 행했던 그러한 표적과 이적은 반드시 하나님께서부터 나오지 않으면 할 수 없다라는 걸 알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예수님이 과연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가? 즉 예수님이 이러한 표적들을 한 것은 과연 하나님께서 어떠한 능력을 주셨기에 예수님께서 이러한 표적과 이적을 행하시는 것일까? 그것을 담아서 니고데모는 이러한 질문을 한 것입니다. 니고데모의 한켠에 갇혀있던 이러한 신앙의 그러한 의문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접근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, 당신은 과연 하늘에서 온 사람입니까? 조금 더 깊이 해석하자면 당신이 과연 하나님의 아들이십니까? 라는 그러한 질문을 한 것입니다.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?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. 이게 뭘까? 이 니고데모가 질문한 그 질문에 이상하게 예수님께서 이러한 말씀으로 대답하시는 것입니다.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. 이 니고데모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지식, 자기가 이제까지 배워온 지식에는 절대로 다시 태어날 수 없는 인간들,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갈 수 없는 인간들인데 왜 예수님께서는 거듭남에 의해서에 의하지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가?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시죠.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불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. 이제 한 단계 더 깊이 이 니고데모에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. 예수님이 가지고 있던 그 영생에 대한 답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풀어나가는 거죠. 하나님의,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예수님, 더 나아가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, 그 예수님께서 이 니고데모에게 니고데모가 가지고 있던 그 한쪽에 정말로 해결하지 못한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그것을 파악하시고 영원한 구원, 영생에 대해서 한 가지 한 가지 풀어나가십니다. 그리고 그 해답을 주십니다. 첫 번째 해답이 무엇이었느냐? 불과 성령으로 나야, 거듭나야 된다. 거듭남에 대한 것은 물과 성령으로라는 그러한 해답을 주십니다. 그렇다면 물이라는 것은 무엇일까? 성령님은 대충 알겠는데 물이라는 것은 무엇일까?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죠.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네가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. 바람이 임으로 불 때 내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. 이 니고데모는 태어나면서부터 구원받은 자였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신은 아무것도 안 해도 구원에 이르는 사람이었다는 거죠. 그런 가운데 니고데모에게 하나님, 예수님께서 주신 해답은 무엇이냐? 다시 거듭나야 되는데 그 거듭남은 누구로부터 임하는 것이냐? 바로 성령님으로부터 임한다는 것입니다.
아멘.
그 성령님의 존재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우리가 바람을 바라볼 때 바람이 어디에서부터 불어오는가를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처럼 성령님도 바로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영을 알 수 있지 않느냐. 그런데 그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가운데 영원한 생명 구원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.
아멘.
결론적으로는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주신 말씀 무엇이냐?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가운데 그 거듭남의 은혜의 축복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, 그리고 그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거듭남의 삶을 살아야 되는 이 니고데모가 한 가지 가지고 있던 그러한 컬컬함에 대한 문제를 누구에게 와서 해결하길 바랬느냐? 예수님에게 와서 해결하길 바란 것처럼 하나님이 그의 모든 심령을 다 해결해 주심으로, 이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해 주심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완전한 자유함을 얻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물과 성령으로. 우리가 여기서 주의 깊게 살펴야 될 것은 바로 무엇이냐? 바로 물과 성령이라는 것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존재인 줄 믿습니다.
아멘.
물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요, 바로 회개를 의미합니다. 처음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귀중한 선물을 주셨는데 그 선물을 주신 게 무엇이냐? 바로 회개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것입니다. 그 하나님에게 주신 그 회개에 대한 그 형상, 그 표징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세례입니다. 그 세례 요한은 처음에 와서 물로 사람들에게 물 세례를 주었습니다. 물 세례를 준 것은 이 세례 요한이 모든 사람들이 회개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.
아멘.
세례 요한이 선포했던 말씀이 있죠. 회개하라, 천국이 가까웠느니라. 회개하라는 것입니다.
회개하라. 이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할 때 내가 너희들에게 물세례를 주지만 물세례를 받는 사람 본인은 무엇을 해야 되느냐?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회개를 해야지만은 하나님께서 주신 영생을 소유할 수 있다는 것이죠. 하나님이 주시는 회개의 은혜 자리에 나오라는 것입니다. 이 세례 요한의 외침 속에서 세례 요한은 끊임없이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었던 것이죠. 예수님도 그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. 예수님은 죄인이기 때문에 받으신 것이 아니라 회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받으신 것이 아니라 그 회개에 대한 확증으로서 이 세례를 받는 것으로 인해서 회개의 자리에 있다라는 것을 확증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자리에서 뭐라고 선포되었나요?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 선포된 것입니다. 저와 여러분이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선포함을 받을 줄 믿습니다. 아니, 받은 줄 믿습니다. 저와 여러분이 회개한 그 순간 저와 여러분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. 하나님의 자녀는 무엇입니까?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소, 그 선물은 무엇입니까? 바로 영생이죠. 영생은 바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선물입니다. 그 선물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. 근데 또 중요한 것은 그러면은 성령이라는 분은 왜 필요한가요? 우리가 물세례만 받으면 되지 않나요? 아니죠. 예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신 바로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해야 됩니다. 회개함으로 거듭난 사람들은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. 성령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정결함으로 인도하십니다. 죄인이지만 죄의 그 신분으로, 신분이지만은 그것을 성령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피로 덮어주심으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동안 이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. 성령님은 반드시 필요합니다. 저와 여러분이 회개만 함으로써 끝난 것이 아니라 회개함과 함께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동행함으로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에게 이러한 이 퍼센트 부족한 것에 대해서 중요한 영원한 생명에 대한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시고, 그리고 그와 함께 이 니고데모에게 예수님께서는 강력하게 선포합니다. 제발, 제발 나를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어라. 그것이 왜 그런가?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존재는 이미 구약시대 때부터 선포되었다는 것입니다. 예수님은 이미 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되었다는 것이죠. 모세가 광야에서 놋뱀을 든 것, 그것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이라는 것입니다.
그리고 그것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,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뱀에 물려서 죽는 가운데서 놋뱀을 바라볼 때 그 죽음의 길에서, 사망의 길에서 영생의 길을 간 것처럼 지금 이 세상에서 누구를 바라봐야 되느냐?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된다는 겁니다. 나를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. 인자가 어디에서부터 왔고 어디로 가야 될 것인가를 알고 있는 너 아니냐 이런 거죠. 구약 성경을 아무리 연구하고 알아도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모른다면은 그것은 영원한 생명을 소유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거듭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십오 절 말씀이죠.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. 누구를 믿어야 됩니까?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죠. 나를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. 디모데야, 아, 니고데모야, 제발 나를 좀 믿어라. 예수님은 어쩌면 간절한 그러한 눈빛으로, 간절한 소망으로 이 니고데모를 향해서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이 니고데모에게 풍성하게 쏟아 놓으려는 그러한 심정으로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외쳤는지 모릅니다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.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. 여러분들 예수님 믿으시죠? 우리 이 퍼센트 부족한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채워주셨습니다. 영원한 생명의 길을 가게 인도하셨습니다. 저와 여러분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. 그동안 풀리지 않았던 이 니고데모는 어떻게 예수님 앞에서 나아가는가? 이 니고데모는 아마 예수님께서 주셨던 이 영생의 말씀을 소유하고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하나님이 니고데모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의 심령에 이 퍼센트 부족한 그 문제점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왔다는 것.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삶의 자리에서든지 클클한 심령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. 누구에게로 가야 됩니까? 예수님에게로 가야 됩니다. 주님께 나아가야 됩니다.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은혜의 해답을 주실 줄 믿습니다. 예수님께서 시대에는 예수님이 주셨지만은 지금 이 시대에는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해답을 주실 것입니다. 아니, 주실 줄 믿습니다. 그 믿음을 가지시고 저와 여러분은 이제 영생을 소유한 그러한 자로서 주님께서 주신 귀한 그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.
주님의 뜻을 이뤄가는 귀한 삶에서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? 바로 그 영생을 누리면 됩니다.
아멘.
영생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.
아멘.
여러분들 세상에 눌리지 마시고요. 또 세상에 여러 가지 일어나는 현상들이나 또 세상에서 발생하는 모든 자연재해나 또 질병이나 또 많은 것들로 인해 두려움 갖지 마시고, 물론 두려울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저와 여러분은 언젠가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에 갑니다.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생명을 소유한 사람들로서 이 땅에서 자신 있게 당당하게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특별히 이 사순절 기간 절대로 다른 것에 눌리지 않도록 이 사단이 저와 여러분을 계속해서 더 강한 것으로 시험할 수 있습니다.
아멘.
내 삶에서 더 강한 것으로 시험할 때 우리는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단아 물러갈지어다.
아멘.
저와 여러분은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.
아멘.
그 생명을 누릴 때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.
아멘.
오늘 니고데모를 바라보면서 저와 여러분을 다시 한번 바라볼 때 나는 과연 니고데모와 같이 한쪽 한켠에 신앙의 삶을 산다고 하지만은 그 삶 속에서 클클함이 없었는가? 오늘 이 시간 다 쏟아놓길 원합니다.
아멘.
다 쏟아놓을 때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주님께서 주신 통쾌한 말씀을 가지고 모든 문제를 해결받음으로 최후의 승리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.
아멘.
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저와 여러분은 이 퍼센트 부족한 사람이 아니라 백 퍼센트 만족한 사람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내일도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의 가치관으로 살아가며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
아멘. 아멘.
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. 주님께서 니고데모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찾아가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주셨던 그 영생의 복음의 말씀을 듣게 하시며 그 말씀을 통해 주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는 그러한 니고데모의 그러한 모습을 바라볼 때 우리는 과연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의 백성이면서 살아가지만은 우리 안에 있는 이런 신앙의 의문점들을 해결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아닌가. 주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우리를 찾아오셔서 성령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모든 클클함을 해결하여 주시고 더 귀한 그리고 더 강한 그리고 더 강한 아, 더 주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우리의 모든 신앙의 해결점들을 찾아나가게 하시되 영생을 가진 사람들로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만을 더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주관하여 주옵소서. 이 시간에 귀한 말씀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